예, 보시기에 별거 아닌 것 같이 보이지만 이게 찔레입니다. 찔레. 예, RPM 좀 더 차가 쳐야 되는데 좀 올라가 쳐버리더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다 빠져버렸습니다. 그리고 제가 개하고 같이 다니려니까 이런 찔레하고 막 잡가시들하고 쏙새하고 이런 게들 하도 많아서 제가 정리를 했는데요. 이런 것들은 그냥 줄날하고 칼날 중에서 칼날로 한 개만 치고 나머지는 다 줄날로 다 친 거죠. 뭐 이 정도 되는 건 그냥 날아갑니다. 좀 오래된 나무들은 땅바닥 깔리는 것들은 제가 어지간한 건 다 쳐가지고 뭐 이런 것들도 그냥 참나무인데요. 그냥 한 방에 날아가죠. 사람이 다니기에 이제 올라가면서 칠 때는 도저히 칠 수가 없죠. 내려가면서 치면 또 치기가 쉽습니다. 그래가지고 괜찮습니다. 요래는 봄까지 문제가 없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803 조경화 구들장입니다. 오늘은 먼저 작지만 성실한 예초 벌초업체 세 곳을 소개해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절대 홍보비를 받거나 후원 약속은 없었다는 걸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순수하게 지역의 영세업체지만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라 조경과 구들장과 함께 성장해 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소개해드리는 겁니다. 여수, 순천, 광양에서 벌초대행을 하고 있는 가나안 벌초대행 010-3623-1130. 그리고 경상남북도 벌초대행은 예초 전문, 그러니까 벌초대행이나 정원관리, 조경에 관한 일을 하고 계시는 장홍상 대표님 010-2850-6393. 마지막으로 대구 근교에서 예초 참 잘하시는 이학의 반장님이십니다. 여기는 010-4335-4019입니다. 여기가 응추리 농막입니다. 그런데 개들이 자꾸 이리로 들어가는데 제가 들어가 보려니까 막 만개덩굴하고 찔레하고 막 이런 잡풀들이 꽉 우거져 가지고 아카시아하고 그래 들어가질 못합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예초기를 일단 치고 그 다음에 엔진톱으로 정리할 겁니다. 자, 보시겠습니다. 챕스입니다. 챕스. 예, 보시기에 별거 아닌 것 같이 보이지만 이게 찔레입니다. 찔레. 찔레가 꽉 우거져가 지나갈 수가 없어요. 이런 데는 반드시 이 안전장구를 안 차고 하면 이런 것들이 날아가지고 사람 칠 수도 있고 옆에 사람도 칠 수도 있고 조심해야 됩니다.
예, RPM 좀 더 차가 쳐야 되는데 좀 올려가 쳐버리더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다 빠져버렸습니다. 여기서는 이 잡풀 같은 찌끄러기 같은 거, 나무 똥가리 같은 걸 다 뽀사내야 사람들이 가기가 좋거든요. 그래서 완전히 다 뽀사나갈 겁니다. 여기 찔레, 이미 다 찔레거든요. 찔레 같은 건 가시가 굉장히 날카롭습니다. 그래서 정말 장미과 식물들은 좀 조심해야 되고요. 그리고 제가 개하고 같이 다니려니까 이런 찔레하고 막 잡가시들하고 쏙새하고 이런 게들 하도 많아서 제가 정리를 했는데요. 여기는 전선입니다. 전선. 전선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. 그냥 안 보고 쳐버리면은 그냥 나가쁘거든요. 이런 것들은 그냥 줄날하고 칼날 중에서 칼날로 한 개만 치고 나머지는 다 줄날로 다 친 거죠. 아카시입니다. 아카시. 뭐 이 정도 되는 건 그냥 날아갑니다. 이 정도 되는 거는 내 손가락보다 훨씬 굵잖아요. 왜냐하면 줄통이 크기 때문에 무게가 많이 나가가지고 작업하기는 번거롭지만 또 대신에 관성이 있기 때문에 칠 때는 또 더 유리한 면이 있기도 합니다. 그런데 저거는 아레나토리는 제가 선호하지 않습니다. 너무 무거워 가지고 작업하기 참 힘들죠. 좀 오래된 나무들은 이제 땅바닥 깔리는 것들은 제가 어지간한 건 다 쳐가지고 다 뽀사버렸습니다. 다 이런 거 줄날로 해가 다 뽀사온 거죠. 이래 해놓지 않으면은 나중에 다니기가 굉장히 번거롭습니다. 뭐 이런 것들도 그냥 참나무인데요. 그냥 한 방에 날아가죠. 이런 것들도 그냥 한 방에 날아갑니다. 손가락보다 훨씬 굵잖아요.
자, 이런 것도 거의 한 방에 날아가 버렸잖아요. 내 손가락보다 솔직히 굵죠. 사람이 다니기에 이제 올라가면서 칠 때는 도저히 칠 수가 없죠. 내려가면서 치면 또 치기가 쉽습니다. 그래가지고 올라가면서 한번 대충 치고 내려오면서 예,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골랐습니다. 요래 놓으면 산책 땡기기는 괜찮습니다. 요래는 봄까지 문제가 없습니다. 봄 되면 다시 좀 정리를 해야 되겠죠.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. 응추리에 개 다니는 길인데 우리가 개를 같이 다니려고 하니까 못 다녀서 제가 이렇게 정리했습니다. 나무가 좀 굵고 하더라도 이렇게 치면 됩니다. 자, 오늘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동영상이 좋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